네, 안녕하십니까. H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아쿠아 회원 여러분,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또 외국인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뭐냐? 아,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말씀해 보시죠. 아, 치어를 하는데요, 자꾸 죽어요. 여러분요, 치어 뭘로 건지세요? 일단 그거부터 여쭤봐요. 아, 선생님 뜰채로 건지지 뭐 손으로 건지겠어요? 제가 손을 잡지도 못하는데. 네, 뜰채로 건집니다. 자, 이걸로. 맞죠? 삐. 요걸로 건지세요. 요걸로. 요걸로 건지세요. 요거 몰랐지? <laughs> 쉬림프 뜰채입니다. 요거 쓰세요. 왜 그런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첨첨첨첨첨첨 하죠? 자, 이거 보십시오. 안 촘촘하죠? 비교 평가해 볼까요? 자요. 기초. 이 뜰 체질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들 저희 구피연구소에 와갖고 그 분양 받아가시면 그 할 때 내가 뜰채 이왕 자왕 갈 때 이거 하나 갖고 다닙니까? 여러 개를 놔두고 그냥 한번 써서 그냥 빼고 버리고 또 딴 거 꺼내서 쓰고 또 딴 거 꺼내 쓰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왕 저왕 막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팁 하나 또 드립니다. 하도 죽이신다 그러길래 짠! 이거 뭔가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크게 나오죠? 이게 호스예요, 호스. 에어. 브루아 같은 데 쓰는 브루아 호스입니다. 그걸 뭐 하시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현장 한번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네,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 엄마들이 있고, 얘는 좀 일찍 나는 애들. 밑에 바글바글 합니다. 바글바글. 잘 보이시나요? 화면에? 자, 바글바글 모두 갑니까? 바글바글 모두. 자, 애기들 많죠?
여기가 삼 층에 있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동했습니다. 이번에 또 바가지 한번 또 팁 나오죠? 바가지 팁. 네, 바가지. 요번에 또 이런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냥 일반 통입니다. 통. 네. 바케스 같은 거. 아, 바케스 아니죠? 양동이. <laughs> 자, 여기 한번 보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얘들아, 우리 회원님들한테 인사해 보세요. 뭐야요, 썰떴네? Albino full platinum white 끝? 아니죠. 리본. 자, 이동해 주세요. 여기 치어들 엄청 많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치어들 혹시? 안 보이신다고요? 이래도요? 보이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실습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실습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이 뜰채, 이 뜰채? 안 되죠. 자, 물부터 푸겠습니다. 물. 물 퍼야죠. 물. 물 안 푸면 안 됩니다. 자, 물 푸시고. 물 펐습니다. 자, 여기 뜰채들 보면 애기들 많죠? 이 뜰채를 이용해서 뜨게 되면 위험해요. 저는 뜰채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뜰, 이 위에서 자, 이렇게 슈림프채를 쓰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얘들아 내려와. 또 한번 푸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구석에 숨어 있죠? 이번엔 보이실래나요? 자, 얘들아 들어가. 이 슈림프채도 위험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한번 더 볼까요? 자식들 숨었네. 그래봐야 니네들이 숨어봐야 어디 가겠니? 일로 와. 자, 또 어디 갔니? 일로 와. 가봐야 힘들어. 나 힘들게 하지 마. 부탁이다. 여기도 잡고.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다음 또 팁 하나 또 보여드려야죠. 팁. 에어호스 이용합니다. 잘 보십시오. 저쪽에 새끼들 보일려나 모르겠다. 보인, 보이실래나 모르겠습니다. 새끼들이. 자, 이걸 넣겠습니다. 넣었죠? 요걸 빱니다. 입으로. 자, 보십시오. 입으로 빱니다. 자, 자, 나오죠? 아, 요때 이게 잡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잡는 거. 이렇게 하면, 자, 얘부터 잡아볼까요? 쏙! 예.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쏙. 쏙. 예. 어, 쏙. 또, 누구? 너, 쏙. 자, 이쪽에, 이쪽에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자, 포탁에 보이십니까, 요거요? 애들, 이거 보이십니까? 자, 보세요. 쏙. 쏙. 또 어딨어? 너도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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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 아시겠죠? 여기서 팁. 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 바가지는 적잖아요. 뭘 금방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필요했던 겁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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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여기다 버주시는 겁니다. 혹시 애기들 남았나 확인해야 됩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자, 이렇게 다 확인했습니다. 없죠? 애기들 일일이 다 들어갔겠죠? 그러면 나머지 애들 뽑아 보겠습니다. 일단 시간 아까우니까 잠깐 끄겠습니다. 네, 다시 또 이동했습니다. 전용 수세미 출동했습니다. 왜? 왜 옮겨, 왜 필요할까요? 아, 애기들 옮길 어항이 필요하겠죠, 여러분. 그쵸? 저기선 계속 엄마들이 살아야 되겠죠? 엄마하고 애기들하고 같이 살아있으면 저 바로 뒤 어항입니다. 바로 뒤에 어항. 여기 뒤에 어항. 자, 깨끗이 닦겠습니다. 닦, 닦는 거 많이 봤죠? 요거 잠깐 끄겠습니다. 네, 회원님 여러분, 지금 청소를 다 했습니다.
이수는 무슨 물이요? 아리수라고 하죠. 아리수. 수돗물입니다. 수돗물. 자, 키포인트 들어가야죠. 자, 이거 보시겠습니다. 자, 이동 연습 기술입니다. 자, 보여요? 안 보여요? 애기들 이렇게 많죠? 네, 이렇게 받는 거 받았어요. 그럼 어, 건졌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보여드려? 자, 됐죠? 이 정도면 많죠? 어떻게 해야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이동. 이동. 이동했어요? 자, 버주세요. 그냥. 별거 있-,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버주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얘네들이, 잠깐만요. 뭘, 자, 고기 벗죠? 애기들. 또 마지막 애기들. 자, 키포인트는 앉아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 스폰지 가기도 빨아서 드십시오. 애기들 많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애기들 많네. 자, 이제 가까이. 자, 볼까요? 애기들 엄청 많죠? 얘네들 정신없겠다. 자, 물을 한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한쪽으로 이렇게. 얘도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이렇게 하면 성장이 빠르다. 자, 앉아서 얘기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laughs> 일하기 싫은데 우리 회원님들하고 소통하려고 이렇게 일을 하니까 힘드네요. 자, 이렇게 하는 건데 결론 한번 내보겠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어렵거 없습니다. 자, 부화를 하셨어. 부화하셨으면 엄마하고 애기하고 저렇게 뛰어나서 처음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애기들 어떻게 해야 돼? 거기서 계속 저렇게 놔둬요? 엄마가 상해요. 엄마. 저거 이제 빨리 애기들 다 어느 정도 났으면은 어항 또 청소해주고 싹 이제 재미있게 밥 많이 드시라고 싹 풀어드려야 돼요. 이렇게 할 거고요. 지금 애기들 어떻게 했어요? 바로 뒤에 수조로 제가 물 새로 깨끗이 닦고 대충 세면이 닦으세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 그 온도가 맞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벗버렸죠? 오늘의 키포인트 뜰채 요거 아무거나 푸지 마시라. 요거를 푸셔라. 위험하다. 이것도 뜰채 하셔도 되는데 자신 있으신 분 뜰채로 살짝 탁 뜨십시오. 새끼 낳았는데 어, 옮기고 나서 죽었어요. 이유가 있죠. 네. 뜰채질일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는 거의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내 주제, 그 애기들 이제 분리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해 주시하고 좋아요, 알림 해주시면 더 감사하죠. 전국의 H학과 회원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또 외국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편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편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